안녕하세요. 추세린입니다. ECOPRO 종목 분석해보겠습니다. 오늘 에코프로가 장 초반에 갭하락으로 시작했다가 장중에는 그래도 양봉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전일 종가를 회복하진 못했어요. 마이너스 영 점 육팔 퍼센트 정도 약보합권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근데 좋은 점은 있습니다. 전일장보다 고점은 일단 한번 높여놨습니다. 그쵸? 이것도 의미가 있는 거예요. 고점을 낮췄냐 높였냐. 그래서 오늘은 가격 조정이라기보다는 기간 조정 정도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혹시라도 주가가 밑으로 좀 밀린다고 하더라도 여기 십만 구천 원 정도 라인은 세력 집중 매수 단가입니다. 어저께 거래량이 많이 터졌던 장대 양봉의 중심선 부근이기도 하기 때문에 지금 우상향하면서 올라오고 있는 이 오일 이동평균선, 오일 이평선이 조만간에 십만 구천 원이나 십일만 원 정도 선까지 이렇게 올라오겠죠. 그래서 주가가 조금 더 조정을 받아서 이만큼 내려와도요, 여기서는 저가 매수세가 들어올 확률이 아주 아주 높죠. 다만 그 저가 매수세가 주가를 정말로 고점을 돌파하고 N자형 상승을 시킬 수 있을 정도까지 강하게 들어올 수 있느냐, 요거는 아직은 퀘스천이긴 한데 사실 지금부터 이거에 대해서 미리 궁금해하실 필요는 별로 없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주가는 십일만 원도 아니고 십일만 육천오백 원에서 움직이고 있으니까요. 수급 동향을 잠깐 보니까 자, 오늘장 외국인의 매도가 조금 나오고 있죠. 지난 금요일부터 전일장까지 어마무시하게 많이 샀던 외국인이 오늘 세 발의 피만큼 조금 매도하고 있는 거예요. 외국인이 추가 상승을 예상하고 있을까요? 안 있을까요? 무조건 주가가 추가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왜 매도하고 있냐? 이거는 포트폴리오 관리 전략의 일환인 거지 외국인이 돌아선 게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주주 여러분들도 외국인처럼 좀 따라서 비슷하게 매매하셔도 좋다라는 말씀을 제가 앞전 영상에도 드렸었죠. 왜냐면 주봉 차트상 지난주에 발생했던 알에스아이 매도 시그널은 한 번 정도 참고해 볼 만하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ECOPRO 물량 중에 전체 물량 중에 아주 일부에 대해서 외국인이 지금 세 발의 피만큼 팔고 있으면 나도 그 정도 비중 축소를 한번 하면서 따라해보는 전략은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단기 고점 부근에서 익절청산을 일부 한 다음에 나머지 물량으로 또 이제 긴 승부를 가져가는 건데요. 슈퍼트렌드 기준으로 에코프로는 현재 일봉상 단기 추세 상방, 주봉상 중기 추세도 상승 추세 안에 있고 월봉상 장기 추세까지 전체 추세가 지금 상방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차트상으로도 앞으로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라고 말을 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수급도 굉장히 좋죠. 외국인이 어마무시하게 사니까. 마지막으로 재료까지. 특히 오늘 새로 나온 소식은 에코프로 비엠이 코스피 이전 상장을 재추진할 가능성이 높다. 왜 그러냐면은 연초에 에코프로 비엠에서 코스피 이전 상장을 추진하려고 하다가 일단 여러가지 제반 여건상 단념했습니다. 이렇게 한번 발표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영원한 단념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때 당시에 제반 여건상 그랬단 얘긴데 지금은 여건이 많이 바뀌었거든요. 특히 알테오젠이 코스피로 가기로 하면서 우리 에코프로 비엠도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이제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어제는 에코프로가 불장이었다면은 오늘은 비엠이 불장이었는데 오십이 주 신고가 달성했고 목표가는 상향됐고 코스피 이전 기대감에 겹호재를 맞았다. 오늘 뉴스입니다. 이미 시장에서는 에코프로비엠에 대해서 환경이 재정비된 만큼 이전 상장 재추진 가능성을 많이 주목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비브이 차트로 ECOPRO 장기 분석을 해보면요. 이게 월봉 차트입니다. 이 분홍색 라인 오비브이가 역대 최대 수준까지 계속 올라가고 있거든요. 근데 주가가 최고점 부근에 있을 때보다 주가는 지금 많이 빠져있는 상황이잖아요. 요거를 오비브이 다이버전스라고 저는 부르는데, 주가는 많이 내려온 자리지만 오비브이는 이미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다. 오비브이가 주가에 선행합니다. 결국 이때 당시보다 지금이 정작 매수 세력들은 더 많이 들어와 있는 상황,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그렇다라고 하면 장기적인 관점에서 이번 달에 슈퍼트렌드가 상방으로 전환되고 있지만 앞으로 상승 추세를 타고서 주가가 장기적으로 많이 많이 올라갈 수 있다. 뭐 이런 결론을 내릴 수가 있다는 얘기거든요. 연봉 차트상 슈퍼트렌드가 십칠만 사천 원 정도로 나오는데요. 제가 장기 일 차 목표가로 십칠만 사천 원을 제시를 드리겠습니다. 여기 파란색 라인까지예요. 그리고 주가가 십칠만 사천 원까지 가면은 그 위로 더 이상 못 가요가 아니라 그냥 일 차 목표가입니다. 에코프로는 장기적으로 십칠만 사천 원까지는 결국 갈 것 같고요. 한 몇 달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가격에서 한 번 정도는 조정을 받고 그 윗라인으로 다시 한번 도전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물량 중에 일부라도 장기 물량을 좀 따로 떼놓으시고 못해도 십칠만 사천 원 정도까지는 끌고 가보시는 전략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리 아래 위로 흔들어도 흔들리지 마시고요. 물론 단기 물량 가지고 샀다 팔았다 단기 대응은 필요합니다. 근데 장기 물량 가지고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는 삼십 분 차트로 하루장 파동을 분석을 해보니까 지금 삼십 분 봉상 오이평과 이십이 평이 한 점으로 모였습니다. 현재 시간이 오후 한 시 사십육 분을 지나가고 있는데, 자, 지금 분기점이에요. 분기점에서 위로 갈 수 있을지 아니면 밑으로 한번 빠질지, 우리가 이걸 미리 예측을 해본다면 첫 번째로 파동 분석이 되겠죠. 일단 파동 자체는 위로 갈 가능성이 높은 파동입니다. 올려놓고 횡보를 현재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파동 이론상 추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아직 장중이니까 장세 파악을 좀 같이 해볼게요. 체결 강도 조회해보니까요, 팔십이 점 칠일이 나오는데 약보합이죠. 차트로 보니까 요것도 그냥 수평을 그리고 있어서 가중치는 두지 않겠고요. 프로그램 매매 동향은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고 있고, 요게 외국인이 좀 팔고 있는 거고, 호가 잔량으로 장중 심리를 보니까 어, 매도 총잔량이 매수 총잔량보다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많죠. 자, 이러면은 상방으로 쏠려 있는 겁니다. 시장 심리가 이렇게 상방으로 쏠려 있으면은 체결 강도가 바뀌면서라도 주가가 조금 더 위로 갈 개연성이 있다. 뭐 이렇게 보여지는 건데, 그러면은 장중 장세를 파악하는 세 가지 요소를 종합을 해보니까 아까 체결 강도가 약보합이었죠. 프로그램도 소폭 약세였습니다. 그런데 호가 잔량은 소폭 강세였기 때문에 이렇게 상쇄시키고 나면은 소폭 약세 정도 장중 장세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셔도 좋고요. 요거를 다시 차트랑 결합을 해보면은 장세는 소폭 약세인데 차트 자체의 파동 이론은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파동을 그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차트랑 장세를 합쳐서 보면은 전체적으로 그냥 보합권, 완전한 분기점에서 방향성을 어디로 갈지 몰라. 아예 이렇게 보시는 게 나아요. 그러면 지금은 관망을 하는 게 맞겠죠? 모든 상황에 다 일일이 대응하실 필요 없어요. 에코프로는 현재 편안하게 지켜보셔도 좋겠다, 이런 의견이고요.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은 제가 소통방에서도 에코프로 수익전략정보 형태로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에코프로 소폭 조정을 주는 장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외국인이 조금 팔아서 그런 거예요. 외국인은 추가 상승을 분명히 예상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트폴리오 관리 전략의 일환으로 오늘 세 발의 피만큼 매도 물량을 내놓고 있는 거에 불과합니다. 혹시라도 주가가 좀 밀린다고 하더라도요. 최근 세력들의 집중 매수 평단가에 해당하는 십만 구천 원은 단기 지지라인으로 분명히 작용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에코프로가 다소 주춤했고 비엠이 불장이었는데 특히 에코프로 비엠은 코스피 이전 상장 이야기가 다시 솔솔솔 나오고 있거든요. 혹시라도 이게 구체화되면은 또 다른 호재로 주가에 좋은 영향을 주게 될 것입니다. 당연히 비엠이 좋으면은 에코프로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요. 각 가격 단가 라인 정리했습니다. 상방마디가는 십삼만 오천 원, 월봉 차트에서 주요 파동상 직전 최고점이고요. 세력들은 최근 장에 십만 구천 원에서 매수를 많이 했습니다. 하방마디가 구만 오천 원은 일봉상 슈퍼트렌드 가격인데 주가가 구만 오천 원 위에서 움직이고 있는 한 우리 에코프로 단기 추세는 계속 상방인 걸로 간주하셔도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에코프로 수익 전략 정보는요, 제가 중요한 순간마다 여러분들께 맥점을 짚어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 주요 내용은 주가 분석과 전망이고요. 주가 급등의 매수 타이밍 혹은 주가 급락의 매도 타이밍, 이런 타이밍을 잡기 위한 매수 매도 전략을 짜고 있습니다. 리스크 관리 전략도 빼놓지 않았고요. 플러스 무료 추천 종목이 있는데 내일장 급등주라든가 혹은 열 배 갈 수 있는 종목, 천 퍼센트 수익 확률 높은 텐배거 히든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좀 이따 여러분들께 좀 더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서 에코프로 수익 전략 정보를 실시간 라이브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에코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실 전화번호 상단에 공일공 이삼공육 삼구삼사입니다. 이 전체 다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편하게 문자 연락 주셔도 좋겠고요. 소통방 입장에 대해서는 영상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제가 최근에 소통방에서 내일장 급등주로 추천드렸던 종목들 중에 장중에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는 패턴을 보였던 종목들에 대해 잠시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시겠습니다. 코오롱 모빌리티 보실게요. 코오롱 모빌리티는 십이월 사일 목요일에 내일장 급등주로 총 세 종목을 추천드리면서 두 번째 종목으로 포함을 했고요. 이날 추천드린 세 종목은 전부 다 일단 십 퍼센트 이상은 올랐어요, 장중에. 근데 그 중에서 코오롱 모빌리티랑 현대약품은 상한가를 갔습니다. 먼저 코오롱부터 볼게요. 종가 고가로 끝이 났고요. 이십구 점 구칠 퍼센트 상한가 마무리했고 거래량은 이백오십일 점 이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다음으로 바로 현대약품을 보시면 현대약품도 마찬가지였어요. 종가 고가로 마무리했고 이십구 점 구일 퍼센트 깔끔한 양봉이 나왔죠. 거래량은 천사백삼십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스맥이라는 종목 보시겠습니다.
스맥은 제가 십이월 이일 화요일에 내일장 급등주로 추천을 드렸고요. 스맥 차트를 보니까 제가 이날 양봉 캔들이 나오면서 전고점을 돌파할 때 내일장 급등주로 추천드렸는데 그 이튿날 종가는 이십일 점 이 퍼센트 오른 가격이었고 장중 고점은 이십오 점 팔 퍼센트까지 올랐었습니다. 거래량이 그 전날 대비해서 삼백 퍼센트 이상 터졌던 거고요. 스맥 같은 경우에는 상승을 멈추지 않고 급등 패턴을 그 이튿날까지 이어갔었습니다. 소통방에서 내일장 급등주를 검색을 해보시면 다음처럼 컨텐츠가 여러 개가 나오는데요. 제가 매일마다 내일 급등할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하루 평균 세 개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 이튿날 급등할 가능성은 높고 급락할 가능성은 별로 없는 이런 종목들로만 제가 잘 추려서 오니까요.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을 가지고 제가 안내드리는 방식대로 장중 장세를 잘 파악하셔서 단타에 임하신다면 수익률을 극대화하시는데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요. 저한테서 내일장 급등주 리스트를 매일매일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참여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문자 보내주실 전화번호 상단에 공일공 이삼공육 삼구삼사입니다. 저한테 한 번만 문자를 보내주셔도 급등주 정보 제가 여러분들께 평생 무료로 제공할 예정이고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백전백승 추세린의 매매 기법 파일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게 제가 메시지 고정해 놨으니까요. 매매 기법 연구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다운로드 가능하십니다. 소통방 입장 신청하시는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는 영상 설명란에 자세히 적어 놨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입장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부분 참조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설명이 잘 보이지 않으시는 분들은 다음처럼 영상 제목 밑에 더보기를 클릭해 주시면 영상 설명 내용들이 나옵니다. 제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께 작은 선물 하나 드리고자 지금부터 천 퍼센트 이상 수익 날 수 있는 이 히든 종목을 발굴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차트를 보시면 주가가 많이 올랐다가 많이 내렸죠. 그리고 볼린저 밴드의 상단과 하단이 완전히 옆으로 누웠습니다. 사실상 주가가 박스권 횡보하고 있다는 뜻인데요. 자, 이렇게 박스권 횡보하고 있는 종목에 일단 관심을 가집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잔잔하게 움직여요. 그리고 움직이고 있는 동안에 거래량도 거의 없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거래량이 이렇게 빵 터지면서 윗꼬리를 길게 단 캔들이 나오죠. 마치 전선 내려오는 것 같습니다. 자, 이거를 피뢰침 패턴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이 패턴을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지금 세력이 매집한 흔적을 찾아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영역에 비해서 거래량이 빵빵빵 터지는 캔들들이 계속 나옵니다. 그리고 그 캔들들이 다 어떻게 생겼나요? 전부 윗꼬리를 길게 달죠? 이게 여러분 전형적으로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흔적이에요. 현재 주가 위치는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기준으로 대략 한 이천삼백 원 정도입니다. 그럼 이 종목을 세력 매집주로 확인하고 분할 매수로 대응을 해볼 텐데요. 평균 매입 단가는 중심 가격인 바로 이 이천삼백 원으로 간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종목 주가가 어떻게 변동하는지 보겠습니다. 자, 주가가 올랐죠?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전고점을 돌파를 할 때는 추가 매수가 더 들어가줘도 좋습니다. 불타기로요. 그리고 주가가 오르면서 슈퍼 트렌드가 하방에서 상방으로 바뀌었는데요. 그럼 이제부터 홀딩 조건은 슈퍼 트렌드가 다시 하방으로 바뀔 때까지 주가가 어디까지 오르는지 보겠습니다. 주가가 계속 잘 올라가고 있죠. 추세선 상단에서 일부 물량을 매도했을 수도 있지만 일단 많은 물량들은 아직 슈퍼 트렌드가 빨간 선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홀딩을 원칙으로 끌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가 계속 추세적으로 잘 올라가고 있고요. 눌림목 이후에 드디어 본격적인 급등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거래량도 많이 터지면서 믿을 수 없는 급등이 나옵니다. 추가 급등이 계속적으로 나오다가 여러분 결국 주가 어디까지 올랐나요? 십구만 사천 원까지 올랐습니다. 아까 제가 처음에 종목 발굴할 때 최초 매수 시점의 평균 단가를 이천삼백 원으로 잡았었죠. 그런데 십구만 사천 원까지 주가가 거의 백 배가 올랐습니다. 물론 이 종목은 유난히 수익률이 좋았던 거에 불과한 거고, 이런 식으로 종목을 발굴하다 보면 여러분 열 배 가는 종목, 천 퍼센트 수익 나는 텐배거 종목은 우리가 얼마든지 발굴할 수가 있는 겁니다. 소통방에서 히든 종목을 검색을 해보시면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여러분들께 텐배거 히든 종목 리스트를 공개드리고 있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히든 종목도 내일장 급등주와 마찬가지로 여러분께서 이 종목들을 어떻게 접근해서 대응을 하셨을 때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제가 소통방 내에서 여러분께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텐배거 히든 종목들은 주로 첨단 제조, 바이오, 아이티 산업군이 주를 이루긴 하는데요. 세력의 매집이 확인된 종목들 중에 기업의 재무적 가치나 성장성 대비해서 저평가된 종목들, 그리고 최근에 중장기 변동성이 터지기 시작하면서 추천드리는 시점 기준으로 향후 텐배거가 유력한 종목들을 제가 추려서 여러분들께 한 달에 한 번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저한테서 텐배거 히든 종목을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히든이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문자 보내주실 전화번호는 상단의 공일공 이삼공육 삼구삼사입니다. 저한테 문자를 한 번만 보내주셔도 매월 말일에 한 달에 한 번씩 여러분께 제공드리고 있는 이 텐배거 히든 종목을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